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2월 12일 주일에 주셨던 마가복음 13장 32절부터 37절 말씀을 통한 잠들 수 없는 명령이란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일지 알지 못함이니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말세, 예수 재림 이런 말을 들으면 느낌이 어떻습니까? 긍정적입니까? 부정적입니까? 세상에는 수많은 이단들이 예수님의 오시는 날짜를 맞춘다고 또 깨어있으라고 하면서 날짜를 예언하는 바람에 정말 이솝우화의 양치기 소년과 같이 예수님의 재림 또 말세는 세상 가운데 많은 그리스도인 가운데 부정적인 틀리는 말로 이렇게 들리는 것이 우리 주변에 정말 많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탄이 가져온 그런 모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그 전주에 이제 종말의 징조를 통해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 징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전쟁과 또 지진이었습니다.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고 또 주님 재림이 가까울수록 지진과 기근도 더 빈번해지고 더 강해질 것, 더 세질 것을 주님 말씀하셨는데 정말 지진의 통계를 보면 시대가 가면 갈수록 더 자주 더 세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최소 3만 몇천 명이나 지금 사망했다고 하는 튀르키예 남부 도시 가지 안테프 지역에 큰 지진도 2월 6일에 있었는데 이 모든 걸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깨어있으라고 권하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어있어야 될 이유를 첫 번째로 말씀을 주시는 것은 예수 재림의 때는 알 수 없지만 언제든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날과 그때는 알 수 없지만 언제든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잠들 수 없는 명령을 받은 것입니다.
본문의 32절에 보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날 그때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고 재림의 때는 그러나 반드시 온다는 말씀을 34절과 35절에 보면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그리고 집주인이 언제 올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 속국이었는데 왕이나 높은 지위를 받으려고 로마로 갔다 오는 일들이 그 당시에는 실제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의 재림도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면서, 그러나 그때는 언제일지 알 수 없지만 반드시 깨어있으라고 잠들지 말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잠들 수 없는 명령 두 번째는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는 말씀을 33절, 35절, 36절, 37절 짧은 본문에 네 번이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36절, 37절에 보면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라고 경고를 해주시는데요. 35절에 잠들 시간조차도 잠들지 말라고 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얼마나 정말 잠들지 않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죠. 로마의 사경의 시대를 가지고 밤을 나눴는데 그 상황을 얘기하면서 이제 주의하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깨어있으라는 말은 주의하라 이런 뜻으로 우리가 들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3장 이 감람산 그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그 강화라고 하는 그 말씀에도 3절에 주의하라, 9절에 조심하라, 23절에 삼가라, 그리고 오늘 본문 33절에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번역만 다를 뿐 실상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는 거 하는 사실은 주의하고 조심하고 삼가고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깨어있느냐? 우리가 각자 사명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4절에 보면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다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권한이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힘이라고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에게 권한을 주셨고, 그리고 각각 사물을 맡긴 것처럼 사람마다 다른 일을 맡기시고, 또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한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직분과 또 위치를 주셨다는 사실 기억하시며 깨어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께서 찾으시는 우리가 깨어있는 열매는 이익을 남긴 양이 아니라 신실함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마태복음 25장에서 찾을 수 있는데 짧은 감람산 강해인 마가복음 13장보다 마태복음에는 24장과 25장에 걸쳐서 길게 설명하고 있는데 25장의 열처녀 비유와 달란트 비유가 세상 종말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님 오실 때까지 잠들지 말고 그리고 달란트를 이용해서 최선을 다해 열매를 맺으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명령은 이익을 남긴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실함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세상 사랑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과 또한 포지션, 권한을 이용하여 주님 오시는 것을 정말 마중 기다리시고 깨어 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건강하세요.